안녕하세요. 사연 처음으로 보내봐요. 그런데 사연이 심각해요. 저 남자친구 한 명이 있었습니다. 제 단짝은 5년지기 친구였죠. 진짜 한 놈 남가애고 항상 붙어다니고 아주 친하고 아픈 날 같이 보건실에 가졌죠. 저도 울 때마다 그 친구가 절 위로해줬죠. 그 친구는 울 때가 별로 없었죠. 저는 울고 찌질하고. 그런데도 친구는 절 좋아해줬고 방학 때도 붙어다니고 둘이 친구 집 또는 제 집에서 파자마 파티를 했죠. 그건 단짝의 기분이었죠. 저 그 친구 학원에 가는 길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 친구가 "임명아, 우리 빨리 가야 돼. 늦었어." 라고 해서 빨간불인데도 빨리 건너서 왔죠. 그런데 그때부터 울 뻔했어요. 전 차가 오는지도 몰랐죠. 그 친구는 절 밀고 차에 치였습니다. 전 그 친구를 울면서 차에 타고 병원을 갔었죠. 이거 제가 해야 할 일은 아니지만 그 친구가 죽게 하는 저 임명입니다. 제가 목만 안 들었어도 그 친구는 안 죽고 계속 친했을 텐데 저는 울면서 자요. 왜냐면 그 죽은 친구가 생각이 나서요. 그 친구 빼곤 제가 못생겨서인데 그 애들이 절 싫어하고 뒷담을 까요. 그러고 그 친구가 죽고 저는 앙탈이 납니다. 그 친구가 있을 때 친하게 잘 지냈어요. 저를 앙탈시키는 이유가 뭘까요? 저는 항상 멍에다가 돈 예쁜 건 다 뺏겨요. 짜증나서 욕해요. 제가 막 가져가고 정말 죽고 싶고 그 친구도 싫어요. 어떡해요?